이렇게 앞머리가 짧냐?
가보가보. 아 영나 시계 오는데?
야 뭐라 했냐? 내가 현타 더 세게 와.
얘들아 내가 제일 멀쩡하다 나랑 예슬이랑.
야 원경이도 멀쩡해 그 정도면.
얘들아 선생의 충실한 나를 보라고 안돼까지.
자기소개.
아나 마스크 최다현한테 있는데.
섹시함.
씨. 다윤아 내 안녕하세요. 잼민TV의 잼민입니다. 제 친구예요.
이 재민이들 뽀로로 뽀로로 아니야 이거.
자, 이거는 제 다이아몬드 칼인데요. 이거는 어 먹을래.
아, 아니 나 안 먹을래.
이거는 제 다이아몬드 칼인데요. 이거는
어.
어때? 약간 좀 안경 쓰니까 약간 좀 범생 같지 않아?
아니 날라리 같아.
약간 날라리 범생인데 날라리인 척 아니?
매너다리. 매너 매너다리. 아우 야내 다리 아파.
얘기해줄 거야?
이름 이름이랑 우리 회장님 자기 소개라도 해줘.
제 이름은
원대 아닌가요?
신원대고요. 저 어제 전역했습니다. 아 장난이고요.
이 탈영병 아닌가요? 이 정도면 솔직히.
자, 머리 좀 잘 모으시고 머리. 자, 웃으면서 자, 하나.
잠시만요, 잠시만요.
네. 여기 총 반이 몇 개 들어가 있까? 전체가 3학년 6반까지 있어요.
6반이요.
자, 웃으면서 하나, 둘, 다시 한번 미소. 다시 한번. 한 번 더 마지막. 다른 포즈도 있나? 다른 포즈?
다른 포즈요?
네.
어, 다른 포즈 딱히 없는데.
똑같이 해보세요. 웃으면서 자, 활짝 미소 치아 나오게 다시 한번 마지막. 오케이, 수고했습니다.
일로 와봐. 개도키드.
계속길래요.
총 어딨어? 싸줘. 아니. 아, 오히려 좋아.
썸네일에.
알았어. <laughs> 야! 자기소개.
자기소개 따위나 하지 않습니다.
미쳤는데 내가 써줄게 그냥.
새끼들 와봐 빨리 야!
이쁘다.
아 유튜브 찍어야 돼?
자기소개 한 번만.
어, 아, 자기소개 하라고?
어. <laughs> 엘리자베스예요. <laughs> 유미짱 뭐냐고 진짜.
넌 그 뽀로로 먹어야 되는데. 가져올 걸 그랬네. 나 어제 마트에서 그걸 봤거든.
아, 나 어제 승은이랑 편의점에서 봤어. 다 봤네. 나올 거야.
야, 이거 선아가 선물해준 가방.
어, 야, 누가 늦게 오래.
어. 여보세요?
아이 이쁘다. 아이 이쁘다.
제 인스타 여기 띄워줘라. 제 인스타 아이디는?
오케이.
구독과 뭐냐 좋아요.
아 하지 마세요.
저는 지금 컨셉 잃어가지고요.
아, 그냥 나와.
실직했습니다.
그냥 나오세요.
어머 안녕하세요. 저 실직한 잼민이고요. 제 평균 나이는 19살이지만 마음만큼은 12살입니다.
그렇대요.
하하하.
사랑해주세요.
참 즐거워요 오늘.
재밌다.
어, 뭐 하는 어떻게 아, 안녕하세요.
자기소개라도 해. 내숭 부리기.
빵.
어, 이제 모범생인 것 같은 일진.
어, 전교회장입니다.
웃기는 소리 어림도 없지. 아 포즈 한번 잡아봐, 센 언니. 총, 총 포즈 몰라? 아 이현이 까짜였어. 이현이 짭이었어. 아
안녕하세요. 큐베입니다.
얼굴 가리지 마라.
가려줘.
알았어. 큐베 어딨니? 쳐맞아.
너 죽이려고.
아 욕하면 안 되는데.
너 삐해 삐 소리. 아!
안녕히 계세요.
너무 이쁘세요.
어머. 나 키미 너 토리코니 했는데.
또 뭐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진이 너 뭐라 해야 돼?
밥 친구.
얘 친구 밥 밥 밥 뭘 밥 친구야 비즈니스야? <laughs> 얘, 얘 친구예요.
저는 얘 친구인데 얘는 모르는 애예요.
맞아요. 얘 너 왜 왔냐?
어? 나도 여기 인기 좀 빨아보려고.
인기 그딴 거 없는데 뭘.
구독자 구독자 빨라가.
몇 명이야?
100, 130?
130명 안녕.
재밌다. 배고파.
오늘 글씨 개똥맛이야 똥똥똥.
왜 오늘 혼자 오린데?
아 그래?
어.
어 나이스.
뭐야? 뭐해? 아 너무 나 뜯어줘.
나 안 먹어.
아, 그래? 아, 이게 뭐냐고 왜 안 나오냐고, 얘. 감사합니다. 개웃기네, 진짜. 뭐야, 이거. 맛있어? 그래? 네. 아, 터질 것 같은데. 에이, 뜯어줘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아니, 나는 오늘 깨끗이가 있을 줄 알았다? 캐리캐리 체인지.
오.
근데 한 명도 없어. 나 에반게리온도 있을 줄 알았는데. 너무 흔해가지고 오이를 안 골랐나? 아, 힘들어. 아, 근데 아침에 체력을 다 쓰긴 했어, 우리.
이 상태야.
찍고 있냐?
유튜브 써놓을게.
이거 이거 편집하지 마.
알았어. 여기다가, 여기 어딘가에 유튜브 써놓을게.
그래 간다.
그래. 뭐야? 왜 이렇게 조용해? 뻘쭘하지 않나? 너네 막 왜 이렇게 쥐죽은 듯이 고요해? 튀지 마. 아니지, 아니지, 아니지.
여기 증사.
안녕하세요.
어, 이것이 와타시.
생일팀입니다.
이거 나 새로 뽑으면 새로 뽑으면 다시 드릴게요.
고슴도치 갈라먹기입니다.
아시겠죠? 좋아. 어머. 저는 어제 뭐 했어요?
에? 아 어제 머리를 감았는데
에?
오늘 머리를 안 감았거든요.
아이 더러워.
왜 안 감았냐면 저는 오늘을 화려하게 찍고 싶지 않았어요.
응. 응.
남자 잼민이들 항상 뛰어놀다가 앞머리 떡지는 게 포인트 아닙니까?
아. 아, 네.
이런 세세함까지 디테일에 신경을 쓴 거죠.
아, 그렇군요.
진짜 남자 잼민이가 되도록.
진짜 나 그래서 남진민 된 거예요?
네, 결과는 처참했습니다.
처참했어요?
네.
이런 불쌍한 자식. 원신할 거야. 어. 아, 나 근데 코스프레 그냥 아예 나 그냥 졸업사진 원신으로 찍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.
안녕하세요.
안녕.
안녕하지 않지만
안녕.
안녕 한 척 해볼게요.
저는 예진이 예진쿤의 도모다치.
예진군의 도시.
예진군의.
야야야야야. 아유 어쩐지 뭔가 이상하다 했어. 부예종. 사요나라.